여러분, 오늘 저는 기본소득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기본소득을 가장 주요 정책으로 밀고 있는 게 이 이재명 지사님인 것 같아서 뭐 인터뷰 영상 같은 거, 토론 영상 같은 거 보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기본소득에 대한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먼저 저는 정치적으로 이미 찬성하고 있는 입장이고 기본소득 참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 가지 반대 의견이 많은데 이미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말해왔고 뭐 앵무새 같은 소리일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서 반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된 논리가 그겁니다. 우리나라 가난한 사람들한테 집중해서 지원하는 게 낫지 않냐. 전 국민한테 주면 가난한 사람들한테 돌아갈 분량이 적어진다. 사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따로 자격을 줘가지고 기본소득 더하기 생계지원금 이렇게 해서 더 추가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럼 국가 거덜날 일 있냐, 뭐 놀고 먹는 사람들만 늘어난다, 그렇게 다 퍼주면 돈은 어디서 구하고, 이런 소리도 당연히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뭐 당연한 말이지만 정부 재정으로 하면 됩니다. 사실 정부 재정으로 해야지 무슨 땅 파서 돈 나오는 걸로 하겠습니까? 자, 그럼 보통 이렇게 얘기들 하시더라고요. 다른 산업에서 다 빼가지고 놀고 먹는 사람들을 살려주자는 거냐. 그래서 뭐 복지 지출 조금이라도 늘리면은 우리나라 뭐 산업이 거덜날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국가 재정 대비 복지 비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뭐 복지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안 받는 게 속 편하다는 그 미국마저도 국가 재정의 20%를 복지로 지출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10%대예요. 그러니까 산업한테 지원할 돈을 빼앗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나라가 선진국 수준으로서 진작에 산업으로부터 빼앗아서 복지에 투자했어야 하는 거를 아직까지 숙제처럼 미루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그만 미룰 때도 됐죠? 그런 말이 나오겠죠. 우리나라가 뭐 선진국이라고 해도 그렇게 돈이 많은 나라도 아니고 우리가 복지에 쓸 돈까지 다 허리띠 졸라 매가지고 산업에 투자해서 겨우 이 정도로 세계 선진국 자리 유지하고 있는데, 그거 뭐 10% 복지 지출 늘린다고 치면은 산업에서 10% 날라간다고, 그렇게 해서 기업 경쟁력 떨어지면 책임질 거냐? 어떻게 보면 경제 망하는 소리 같기도 하고 맞는 소리 같기도 합니다. 국제 하청 구조, 미국, 일본, 한국, 그리고 동남아 이렇게 이어지는 구조에서 솔직히 원청과는 좀 거리가 먼 뭐 2차, 3차 하청 정도. 자, 세상 어디서든 하청은 힘듭니다. 우린 정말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심지어 복지 지출을 줄여서까지. 이 뜻은 우리는 적은 이윤으로 더 많은 일을 해야만 현재 수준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기도 하죠. 근데 정말 이게 전부일까요? 기업의 경쟁력이라는 거는 저는 돈보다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돈이 많습니다. 국가에서 지원도 많고요. 근데 왜 우리나라에게 일부 산업에서 밀릴까요? 솔직히 우리나라 정부에서 투자한 돈보다 일본 정부에서 반도체 산업에 투자한 돈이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반도체가 세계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기업 경쟁력이 돈의 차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걸 바로 사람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솔직히 삼성이랑 소니 직원들 단순히 비교하면 당연히 삼성 직원이 훨씬 유능할걸요. 일본 대기업은 토익 500점 정도를 요구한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이 토익이라는 게 일본의 영어 실력을 뭐 테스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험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근데 우리가 더 점수가 더 높죠. 우리는 500점으로는 이력서도 넣기 힘듭니다.
저는 이렇게 사람의 차이가 기업의 차이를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여기서 우리가 기업에 쓸 돈을 복지에 빼면 기업도 자연스럽게 성장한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물론 복지를 한다고 해서 반드시 유능한 인재들이 탄생하고 그러진 않아요. 반대로 기업에 투자하면 확실한 이윤을 얻을 수는 있죠. 복지는 불확실성이고 기업은 확실성에 기댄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 도와봐야지 뭐 그 사람들이 얼마나 천재가 되겠냐, 확실한 기업에 투자하자, 이렇게 생각해왔던 것이 기존의 복지에 대한 관점입니다. 그러나 관점을 달리해보죠. 복지는 지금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복지는 미래를 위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현재 대한민국은 굉장히 유능한 사람들에 의해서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은 그들의 캐리를 따라가고 있죠. 그러나 여러분, 유능하지 않은 평범한 사람들도 최소한 사람 말 들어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왜 교육에 투자하고 영어에 열광했습니까? 대한민국은 과거 영어에 미쳐 있었습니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근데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까? 아니요. 대부분은 말 한마디도 하기 어려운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만약 대한민국이 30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그냥 영어는 포기할까요? 저는 이거는 동의하지 않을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말 한마디 못하는 영어 능력자들이 많더라도 영어 교육을 아예 하지 않는 것과 하는 것은 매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영어를 알아야 국제 흐름을 알고 그 흐름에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 뭐 영어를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야 유능한 사람들이 지시에 따라오겠죠. 일본은 영어를 하지 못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나라입니다. 취업할 때 영어 점수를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영화나 게임 등은 원칙적으로 더빙과 번역을 해서, 그리고 영어 출신 외래어마저 뭐 영어 발음과는 동떨어진 자기들만의 발음으로 영어를 들을 기회조차 말살당하고 있고요. 영어라는 국제 공용어를 못한다는 것은 국제 경쟁력이 하락한다는 의미입니다. 중국도 미국을 싫어하는 것과는 별개로 영어를 정말 많이 공부하고 있고, 저는 이것이 현재 중국 굴기에 일부 영향을 미쳤다고도 생각을 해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인터넷에서 물건이 정말 싸가지고 살려고 보니까 중국어만 적혀 있어요. 이거 사고 싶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뭐 번역기 돌리고 어떻게든 문법이 어색해도 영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럼 뭐 조금이라도 읽어보고 살 수도 있겠죠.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도 이 교육이 비효율적으로 끝나더라도 영어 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에 대해 공감을 모두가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부분에서 복지도 똑같은 겁니다. 천재, 뭐 서울대 졸업생, 노벨상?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복지로 이거 못 만들어요. 복지는 인재를 만드는 정책이 아닙니다. 유능한 인재들을 잘 서포트 해줄 일반인을 만드는 정책입니다. 어차피 천재라는 사람들은 복지가 없어도 애초부터 잘 될 사람이거나 아니면 복지가 필요 없는 엄청난 재정적 지원을 받는 사람들일 겁니다. 그들은 복지와 관계없이 성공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환경을 따지지 않죠. 그러나 그 선구자들이 아무리 기업을 만든다고 해서 따라줄 사람들이 평균 이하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회사를 차렸는데 사람을 뽑아놓고 보니까 영어, 컴퓨터 이런 거 하나도 못해요. 그럼 뭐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긴 할까요? 우리가 복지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 바로 그 유능한 사람들을 평범한 사람들이 잘 따라가도록 하기 위해서 천재적인 사람들이 의사결정을 내리고 혜안을 통해서 미래를 보고 판단한다면 그들을 지원하고 그들이 미처 다 할 수 없는 외적인 관리, 이런 업무 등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해야 합니다. 어차피 우리는 그 자리에 가도 제대로 못해요. 그러나 그 천재들을 지지해야 될 사람들이 좌절하고 포기하고 점점 일을 찾는 것을 그만두고 생활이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 천재들을 계속 따라가려면 그들만큼은 아니더라도 평범한 사람들도 계속 공부를 하고 발전을 해야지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 다리 찢어지는 사태가 안 나오는 건데요. 지금 이 평범한 사람들이 자기 개발에 사용할 시간이 없어요. 옛날에는 뭐 직장생활 하면서도 쪼개면서 영어 학원 다니고 뭐 취미로 책도 읽고 이런 거 싹 다 사라졌습니다. 이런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도 일부 1% 정도는 정말 유능한 사람들로 발전도 하는 건데 그 1%가 0.01, 0.001로 점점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사회가 공멸하는 겁니다. 바로 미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가 그렇죠. 원래 미국은 소수의 리더들이 이끌고 나머지가 따라가는 구조였지만 나머지가 지치지 않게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밥을 주고 빵을 줘야 되는데 점점 쥐어짜고 빈부격차가 확대되고 따라가다가 중도 포기하고 지쳐 쓰러져서 아무도 따라오지 못합니다. 자, 이제 출사표를 내고 성 앞에 왔는데 따라온 병사가 없네요. 그럼 집으로 다시 가든지 아니면 공격하다 죽어야죠. 자, 이쯤 되면 복지 비중을 늘려야 된다는 것에 대한 설득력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자, 그럼 돈은 어떻게 할 것이냐, 세금은 어떻게 거둘 것인가, 뭐 이런 부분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복지 천국인 나라들에 비해서는 세금이 매우 낮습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뭐 소득의 60% 뜯어가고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떤 보편적 복지 국가 같은 그런 나라 흉내라도 내려면 어느 정도의 세금 인상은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돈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고생 좀 할 거겠지만 그분들은 아무리 세금으로 빼앗기더라도 더 많이 버는 게 있을 것이고, 사실 그분들 노력으로 돈을 벌긴 했지만 평범한 사람들이 뭐 거의 최저시급 가까이 받아가면서 건강 해쳐가면서 굴려가지고 번 돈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다 자기 노력이 아니고 우리 사회가 만들어준 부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조금 마음을 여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부동산세라든지 아니면 뭐 정부가 지원한 산업에서 좀 세율을 높인다든지 해서 뭐 그런 식으로 회수를 해야겠죠. 삼성이 막대한 이득을 얻고 있는데 정부가 혜택을 주고 국민의 세금으로 지원해 사실상 전 국민이 손해보면서 키워낸 기업인데, 아니 뭐 삼성이 세금을 많이 내긴 해요. 근데 국가에서 지원받지 않은 기업과 세율이 똑같다? 이거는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왜 삼성만 이득을 봐야 되죠? 정부에서 많이 지원받은 기업이나 산업은 세금을 더 많이 내도록 하는 방법으로 뭐 복지 재원은 얼마든지 마련할 근거가 충분합니다. 솔직히 뭐 좌파식 인민재판 논리 아닙니다. 받았으면 그만큼 돌려주는 게 당연한 겁니다. 아니 뭐 인민재판은 진짜 그 회사 전혀 기여한 바도 없는 사람들이 일방적으로 와가지고 야 이거 내 거야 하고 빼앗아 버리는 거죠. 근데 이 기업에 대한 세금은 우리가 우리 세금으로 많이 도와줬다니까요. 그런 사람들한테 좀 더 많이 걷자는 게 좀 잘못된 겁니까? 땅을 빌려도 임대료를 내고 돈을 빌려도 이자를 냅니다. 근데 뭐 정부 세금을 빌렸었는데 세금은 내기 싫다고요? 뭐 이거 뭐 혜택만 받고 책임은 지기 싫다는데 이게 오히려 쟤들이 말하는 빨갱이 아닙니까? 뭐 정부 지원을 받아도 이게 되돌려줄 능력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제외하더라도 막대한 이윤을 내고 있는 기업만큼은 그만큼 돌려주는 게 이 자본주의의 상도덕에도 매우 합리적인, 이렇게 얼마든지 재원은 마련할 방법이 있어요. 뭐 돈이 없다 없다 하는데 하다 보면 되는 게 복지입니다. 생각해보세요. 2000년대부터 복지가 얼마나 많이 늘어났습니까? 뭐 보수들 하는 말대로라면 이렇게 많이 복지 지출이 늘어났을까? 우리나라 망해야 정상인데 잘 돌아가잖아요. 사실 이 고소득자에게 세금을 올리는 것도 이 기본소득이 아주 효율적입니다. 전 국민에게 다 나눠주는 게 말도 안 된다, 뭐 가난한 사람들을 몰빵해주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꾸 이렇게만 접근하니까 복지가 해결이 안 됩니다. 부자들은 좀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 가난한 사람들만 지원해라. 왜 모두에게 지원하자는 거냐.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한테 지원했더니, 아니 가난한 사람들만 지원한다고 내 돈 뜯어가지고 야 이거 복지 때려쳐. 이게 뭔 소린지. 아니 이건 무슨 자아 분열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자기를 공격하고 있어요. 자, 이재명 지사의 의견에 따르면 바로 그런 분들에게 저항감을 적게 하는 게 이 기본소득입니다. 자, 이번 코로나 지원금 어땠죠? 말 많고 논란 많았지만 결국 문제없이 전국민 지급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부자들이 왜 내 돈 가지고 돈 많이 안 내는 사람들까지 지원을 해주냐, 이런 말이 그렇게 쟁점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 소리가 아예 안 나온 건 아니지만 자기들도 받았으니까 일단 자기들 돈 쓰는데 바빴던 것도 있었을 거고 일단 돌려받는다는 점에서 마음이 좀 누그러지는 거겠죠. 자, 바로 이 점이 전 국민에게 다 지급하는 기본소득이 가난한 사람들 집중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가난한 사람들을 집중을 하면은 먼저 부자들에게 반감이 있어요. 그리고 그들 찾아내는데 너무 큰 비용이 듭니다. 그 비용은 때로는 찾아낸 사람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지원해 줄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아쉬울 정도로 낭비를 합니다. 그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찾는 데 든 행정적 비용이나 그냥 뭐 다 줘버리는 비용이나 그게 그거다, 이런 판단이 내렸. 물론 받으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한 부정수혜도 있겠죠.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 다 줘버리고 소득에 따라서 세금을 다시 올려서 거두면 된다, 이 말입니다. 조삼모사, 결국 줬다 뺏는 거긴 한데 부자들은 그 소득 계속 유지하면은 줬다가 뺏기는 거, 그러니까 부자들에게 아무 혜택이 없으니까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집중됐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만에 하나 부자들이 쫄딱 망해가지고 소득이 제로가 됐다, 그러면은 뱉어낼 필요가 없습니다. 부자들이 먹고 뱉으면서 자연스럽게 가난한 사람들한테만 집중이 되는 겁니다. 물론 행정적 비용 전혀 들지 않고요. 자, 이렇게 돈이 세이브가 됐습니다. 역시 노련한 행정 현장 전문가다운 이재명의 생각이네요. 그리고 부정수혜 이 얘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 이거는 가난한 특정인들이 받을 때만 있는 문제이지, 그러니까 안 받아야 될 사람들이 받는 건데 전 국민이 다 받는다고 하면 그건 부정수혜가 아니라 그냥 정당한 수혜죠. 선착순 10명한테만 나눠주기로 했는데 어떤 사람이 몰래 가서 가져갔어요. 이건 도둑이지만 모든 사람들한테 배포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그 사람은 도둑이 아닌 거죠. 부정수혜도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논란이 있더라고요. 기본소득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국민연금, 실업급여 이런 거나 집중해라. 이런 건 좀 그럴듯해 보이긴 하는데, 저는 이 논리의 부정적인 이유가 이 국민연금이나 실업급여 같은 거요. 여기에 가입 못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고, 이게 기본소득과의 다른 점은 나에게 특정 상황에서만 도움이 된다. 이게 도움이 아예 안 된다는 게 아닌데 일종의 보험 같은 개념이에요.
내가 일자리를 잃었을 때 지원해주는 든든한 울타리 역할을 합니다. 근데 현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울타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 울타리를 넘어갈 발판이 필요해요. 가난한 생활을 보조해줄 보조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가난한 생활을 아예 넘어가고 싶은 거예요. 가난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나라가 참 울타리는 든든한데 아무리 울타리가 든든하면 뭐합니까? 거기를 평생 넘어갈 수가 없어요. 평생 우리 집안에 갇혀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우리 국민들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으며 나아가 이런 사람들을 고용해야 하는 기업들에게는 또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뭐 공부할 생각도 없고 매일매일 생활에 찌들어 있어가지고 매사 부정적이고 집에만 빨리 가고 싶은 사람? 그래서 효율이 나올까요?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뭐 취업 성공 패키지, 직업훈련 이런 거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냥 공지 몇 줄 읽다 보면은 아유 이건 좀 아니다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성공적으로 한다고 해서 만족스러운 취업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요. 뭐 인턴 이런 식으로 하다가 먹보 당하는 패턴, 정규직도 아니고 계약직 같은. 그래서 전 취업 지원 뭐 이런 거보다 월세 낼 돈 지원받는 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 생긴 거 보세요. 밥 굶어가면서 살아요. 근데 밥 걱정이 없으니까 심리적으로 아주 편해지니까 공부할 여유가 생기고 제 인생이 훨씬 더 바뀔 수가 있어요. 불안하고 돈 걱정할 때는 공부가 집중도 안 됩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성공하기 어려운 거예요. 근데 뭐 이런 사람들한테 취업 성공 패키지로 여기 뭐 정부는 알선만 하고 나몰라라 하고 전 이상한 데 들어가면 제 인생은 거기서 아마 발전이 없을 거고 공부를 더 할 걸. 근데 집에 가면 공부도 못하고 뭐 지쳐있고 좌절감에 빠질 거니까요. 이렇게 후회만 하다가 또 한 명의 대한민국의 잉여인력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조금만 더 나락으로 떨어진다면 국가가 저한테 더 많은 비용을 투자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코로나 미리부터 막는 게 다 이유가 있잖아요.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문제가 커져요. 지금 뭐 50 정도 지원해줘가지고 나중에 100을 아낀다. 이게 훨씬 더 이득 아닙니까? 뭐 50 정도 이 사람들이 뭐 나락에 빠지지 않고 기초생활수급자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더 많은 돈을 아끼는 거죠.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는 대부분 일을 하지 않는데 그 사람들이 노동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 사람들에게 세금까지 거둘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다시 돌려받는 겁니다. 우리나라에게는 수많은 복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뭐 자녀 지원금, 학비 지원, 인터넷에 찾아보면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사이버 대학. 진짜 살기 좋은 나라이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당장 우리 삶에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요즘처럼 결혼하지 않는 시대에는 애를 낳지 않으면 자녀 지원금 이런 거 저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되고요. 매일매일 야근으로 고생해가면서 그냥 집에 오자마자 눈이 스르르 감기는 사람에게는 사이버 대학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집에 오면 그냥 빨리 쉬어서 내일 일할 수 있게 회복을 해야 되거든요. 아프지 않으면 건강보험이 아무 의미가 없듯이 국가가 나한테 뭔가 돈을 주긴 한다는 건데 근데 그게 내 주머니로는 안 오는 상황. 그리고 나라에선 복지를 하고도 복지가 불충분하다면서 오히려 욕을 더 많이 먹는 상황. 게다가 이런 복지 패턴이 보통 어떻습니까? 국가 보조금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는데요. 뭐 국비 지원학원, 그리고 한참 말 많았던 유치원 같은 거, 나라에서 복지라고 지원한다는 부분들이 이게 우리한테 직접 오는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집단한테만 간다는 사실. 이렇게 되면은 돈을 뿌리기는 좋지만 돈이 제대로 사용되는지 알 수 없다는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돈이 오히려 더욱더 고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본소득의 장점이 또 나타나는데요. 자, 이번에 코로나 지원금도 그렇고 경제 효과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이번 2분기가 코로나 지원금이 사용된 시기인데 우리나라 기업들 실적이 너무 좋았어요. 이게 마이너스 3.3% 뭐 이러는데 이게 원래 더 낮아야지 정상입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지원금을 돌린 게 적지 않은 영향을 끼쳤다고 봐요. 이게 기업한테 전달되고 하면서 매출에 기여하고 잘릴 수 있었던 직원들이 계속 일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 성장률도 전 세계 중국 다음으로 2위를 찍었습니다. 중국은 원래 압도적이지만 우리나라도 정말 대단해요. 기존의 복지와 이 기본소득의 차이점은, 기존의 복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부와 기관 이렇게 특정 세력에게만 돈이 가기 때문에 뭐 돈이 고여버려서 비리가 발생하기도 하는 등 경제 효과가 거의 없는 반면에 기본소득은 뭐 복지도 되면서 소상공인에게 재투자되고 돈이 선순환되면서 경제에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는 말입니다. 유치원이나 국비지원 학원들이 돈을 꽁꽁 싸매고 그 정부 지원금을 사유화하면서 점점 저축하고 뭐 이러는 것보다 서민들한테 다 뿌려가지고 그 돈을 다시 사회에 써버리면 그게 돌고 돌아서 자영업자를 거쳐서 세금으로 다시 정부에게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예상했던 만큼 그렇게 비용이 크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돈은 돌아야 돈인데 여태까지 돌지 않아서 사회에 활력이 없었습니다. 근데 돈이 돌아요. 긍정적인 경제 효과가 있겠죠. 경제와 복지 둘 다 챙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기본소득 제도가 유럽에서 뭐 실패했다는 말이 있던데 그쪽은 이미 보편 복지가 존재하는데 추가로 또 기본소득까지 해가지고 큰 부담이 있었던 반면에 우리나라는 아직 선진국과 비교하면은 낮은 복지 지출을 보편 복지가 없습니다. 복지 부담률도 굉장히 낮고요. 그렇다는 것은 더 올려도 괜찮다는 말입니다. 유럽은 뭐 일 안 하는 취준생 같은 백수들도 그냥 돈을 이렇게 받는다는데 그런 것까지 다 해주고 뭐 또 추가로 기본소득까지 먹이면은 이거는 아무래도 선 넘은 거죠. 근데 우리는 아직 이렇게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럽처럼 막대한 지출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는 기본소득을 하더라도 선을 넘는 과한 지출이 아니라 납득할 수 있는 허용 범위 내에, 우리나라는 사실 과거로부터 굉장히 복지를 잘해왔던 국가 중 하나입니다. 조선시대에도 뭐 다른 나라 서양에 비해서는 인권이 굉장히 발달했었고요. 그렇게 백성을 다스리는, 우리는 선진국도 아니고 개발도상국이던 시절에 이미 국민건강보험을 시도를 했습니다. 지금의 자본주의식 논리로 생각하면 그 독재 정권들의 결정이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사회주의식, 공산주의 향이 첨가된 결단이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잘 정착을 해서 국민들이 안심하고 치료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번 기본소득도 서구에선 실패했지만 우리나라에서 다시 자랑스럽게 성공해서 또 하나의 사례로 전 세계에 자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뭐 과거로부터 힘이 강력했던 건 아닙니다. 뭐 영토가 넓었던 것도 아니고 돈을 잘 벌거나 했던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애민사상, 이거만큼은 결코 다른 나라에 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렇게 변한 거, 이기적인 거 우리 때문이 아니고요. 우리랑 안 맞는 서양 틀에 억지로 맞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구의 제국주의, 자본주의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같은 민족끼리도 싸우고 국가 내에서도 서로를 미워하고, 우리 수천 년 동안의 문화 유전자는 우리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상부상조, 정, 두레 뭐 이런 거 다 도덕 시간에 배웠던 거 아닙니까? 서로를 좀 더 생각하고 배려하는 우리 민족으로 다시 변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것을 추진할 수 있는 이재명 지사가 반드시 이번 대선에서 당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이재명 지사가 당선이 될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 그 이유로 높은 공약률, 사람들은 약속을 안 지키고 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적어도 이재명은 그 부분에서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효율주의 현장 전문가, 탁상공론, 말도 안 되는 이상을 말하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사실 좌파들 중에서도 말도 안 되는 무슨 이상에 가까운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재명 지사는 하는 말을 들어보면 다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라 현실적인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믿음이 가고요. 이미 현장에서 길게 일해왔던 것은 우리가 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미 자기 능력을 증명했다. 이것도 뭐 대표적인 걸로 성남시 모라토리움 해결한 거랑 뭐 계곡 평상 해결한 거 말씀드리고 싶은데, 성남시가 거의 몇 천억 빚을 져가지고, 근데 그거를 제가 어떤 과정으로 해결했는지는 모르지만 그걸 스스로 해결했다고 굉장히 대단한 거죠. 그리고 이 계곡 평상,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마치 노점상 떡볶이 뒤집어 엎어 버리듯이 이게 소상공인 약자를 괴롭히는 모습으로 언론에 왜곡되어 비춰질 수가 있고 그들의 떼쓰기에 맞춰주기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근데 이걸 단호하게 해결하면서, 그러니까 사사로운 감정에 연연하지 않고 추진해야 될 때는 과감하게 추진하는 이런 부분을 잘 보여줬습니다. 리더로서 꼭 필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믿음직스럽다고 여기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카리스마 이슈메이커, 박근혜 정부가 성남시 청년수당으로 이재명을 공격할 때 굴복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죠. 이것은 정부의 압박, 그러니까 더 큰 힘에도 굴복하지 않는다는 이재명의 기개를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뭐 당선이 되더라도 야당의 공격에 절대 개의치 않을 거고요. 그리고 유혹이나 회유에도 간단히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시장실에 CCTV를 달았었죠. 절대 청탁을 받지 않겠다면서 말이에요. 이재명은 사실상 당에서도 외톨이입니다. 뭐 별로 당파놀이를 하지 않는 것 같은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우리가 지겹게 봐왔던 네 편 내 편, 친문 비문, 친박 비박 이런 꼬라지를 안 봐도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대통령이 돼서도 자기를 도와준 사람, 뭐 챙겨야 될 사람을 챙기지 않아도 된다는 거, 사사로운 부탁을 들어주지 않아도 된다는 거, 이렇게 되면 좀 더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자기 정책을 추진할 수 있겠죠. 자기 편이 별로 없는 소수파는 절대 고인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 같은 외로운 싸움을 할 것 같긴 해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과의 차이점은 그분은 너무 따뜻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재명 지사가 대통령이 된다면 이분은 노무현보다는 머리를 차갑게 식힐 것 같아요. 검사와의 대화, 언론한테 쩔쩔 매는 거, 이재명은 아마 고소 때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기대가 되는 게, 뭐 기업과의 관계가 별로 없고 하니까는 뭐 법대로 공정하게 뭐 불법적인 부분 처리해 줄 거고, 봐주는 거 없이 냉정하게 처벌할 건 처벌하고, 자기 당이라고 해도 쳐낼 사람은 쳐내고 하는 그런 모습, 비리가 있는 사람 그리고 떳떳하지 못한 사람들을 모두 칼춤 쳐서 쫓아내는 그런 모습을 기대합니다. 뭐 이미 민주당도 성논란 있는 인물들 쳐내면서 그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죠. 이게 민주당이 논란거리가 많다는 거는 지금 당장은 악재지만 그래도 미래통합당보다는 훨씬 더 떳떳하다는 이미지를 장기적으로는 무조건 호재죠. 왜냐하면 미래통합당은 이런 모습, 그러니까 자기 당의 인물을 쳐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논란에서 자유로운 사람, 자, 대선 후보라든지 아니면 뭐 유력한 경선 후보로 점쳐지던 사람들, 뭐 민주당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성논란이나 뭐 댓글 조작 이런 걸로 쓰러져 나갔습니다. 저는 이거를 개인적으로 민주당의 당내 인물 자체 감사라고 보는데, 사실 민주당이 정권을 잡고 있으니까 맘만 먹고 축소하면 할 수 있어요. 보수당이 뭐 기를 쓰고 자기 가족들 감싸준 것처럼 민주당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했다는 것은 국민 여론을 단순히 의식한 것뿐만 아니라 당내에서 그 인물들을 테스트했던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적인 뇌피셜이에요. 이 인물이 차기 대권에 나가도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논란거리에 쓰러져 나갈 사람인지, 그리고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미리 검증해 보는 거죠. 그리고 미리 터트려 놔야지 뭐 대선에 터질 게 없어서 불리하지 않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뭐 친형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 이거는 다른 민주당 인사들의 논란과 비교하면 작은 수준입니다. 뭐 가족 문제이기도 하고요. 뭐 돈을 챙기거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국민들이 뭐 저것 때문에 대통령감은 아니야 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뭐 다른 부분에서 능력이 워낙 넘사벽이기도 하니까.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허위 사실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이거는 대법원을 가봐야 된다 이런 뒷말이 나오지 않도록 깔끔하게 설계라도 한 듯이 1심 무죄, 2심 유죄, 3심 무죄로 완벽하게 세팅이 돼서 종결이 되었죠. 정권에서 이 정도 세팅은 해줘야죠. 개인적인 논란에 뭐 수많은 여권 주자들이 쓰러져 갔지만 이재명만큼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쓰러질 만큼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요. 이제 앞으로 당선만 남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쟁자가 전혀 없는 정치 상황. 현재 상황은 여권이나 야권이나 경쟁자가 아예 없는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급의 인지도와 가치를 가진 인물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개인적인 논란만 없었다면 이재명을 위협할 수 있는 유력한 후보. 그러나 뭐 그들이 스스로 좌처당하거나 뭐 유일하게 남은 게 이낙연 의원 이 정도인데, 저는 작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총리 출신은 대통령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럼 여권은 어떻게든 정리가 됐고 야권은 어떻죠? 황교안이 끝나고 나서 마땅한 인물을 찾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뭐 이번 정권 그리고 다음 정권까지 포기할 각오를 하더라도 젊은 보수를 키워야 되는데 자기들끼리 정파 싸움 하고 있고 뭐 젊은 보수라고 했던 사람들은 알고 보면 돈만 밝히는, 돈을 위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믿을 사람이 없고 이제 김종인 캐리 체제로 살짝 나아진 경우인데 이거는 오히려 악재입니다. 자기 정당 내에서는 이 사태를 수습할 인물이 전문 경영인을 모셔야만 회사가 정상화되는 상황. 전문 경영인이 뭐 회사의 주인이 될 수는 없을 거고요. 지금 상황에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찔러보곤 있는데 다 자기 사람처럼 안 느껴지죠? 전 이게 2년 내에 해결될 거라고 보진 않아요. 아, 그리고 단순히 이재명이 좋아서 제 영상에 좋아요 누르지 마시고요. 제가 사실 우리나라에서 납득하기 힘든 진성 중뽕이라 제 영상을 보면 보고 충격 먹으실 수도, 뭐 만약에 제가 도움이 안 된다고 하면 최대한 빠져. 저도 성남 출신으로서 지사님에게 남다른 애착이 있고요. 대선 때 나오신다면 반드시 투표할 겁니다. 같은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으로서 이재명 지사 응원하는 마음만 봐주세요.